에피뉴이야. 아! <laughs> 엄마, 불가아하게이 엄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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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렇게, 이렇게, 이이이게이게이이서이 축하드려요. 아빠가 손가락 발가락 다 확인하셨어요. 다 정상입니다. 모유수유 하실 거죠? 저한번 물. 어 어떻게? 천단에 가만히 있까요 그러게. 아우 스아 사랑하는 다영이. 푸루미 생일 축하합니다. 푸루마 여기가여기 게. 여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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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 여기도 여 여기도 여 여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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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쁘 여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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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네아 여기도 여보도 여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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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도 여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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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도 여기도 여기도 이렇게, 이렇게, 싸는 거야. 음... 이렇게. 음... 이렇게 데리고 다니고. 여기 나갈 때는 이렇게 해서 여기다 이렇게 됐다. 밖에 나가 아이고, 저쪽이 됐어. 부르마. 아이고, 편해? 편하네? 아이고 응응응어 이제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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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르마 어디 갔어 달래주러 갔어 깼어 깼어 깼어? 울어? 아니